안녕하십니까. 산과들 토종 한방약초 사랑방입니다. 오늘은 조금 아침 일찍부터 나왔어요. 지금 하늘이 이제 잔뜩 흐려 있거든요. 비가 온다고 하네요. 오늘 이제 장마 시작이죠. 이제 거의 장마가 이제 올 때가 다 됐습니다. 오늘은 비가 온다고 해서 어제 오후에 일부 조금 채종을 하긴 했는데, 오늘은 하고초, 꿀풀이라고도 하죠. 꿀풀. 그리고 저기 강원도 정선에서는 가지복돌이라고 한답니다. 이 하고초의 효능은 갑상선이죠. 갑상선 암에도 사용을 하고, 시력을 좋게 하고, 그리고 눈을 맑게 하고, 혈압을 낮추고 혈당을 낮추는 그런 여러 가지 효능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꽃이 지금 화면 돌려보겠습니다. 꽃이 이제 더러더러 꽃이 있고, 이렇게 씨앗이 이렇게 다들 지금 익어가고 있습니다. 저기 아랫지방에서는 이 하고초로 해서 하고초 축제도 열린다고 해요. 대량으로 쌀농사를 짓던 논에 이 하고초를 심어서 쌀 벼농사, 그러니까 쌀 수익보다 월등히 좋다고 합니다. 지금 차츰차츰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덜 여물은 건데, 베어서 말리면은 씨가 또 여물어 가고, 또 이렇게 잘 여물은 씨들이 있습니다. 하고초는 씨앗을 채종을 해서 그 해에 바로 심어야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해 봄에 뿌려도 올라오긴 하는데, 꽃을 보시려면 씨앗을 채종 후 바로 털어서 바로 그냥 흙이랑 섞어서 마사토나 이제 그런 보드라운 흙으로 섞어서 흩어서에 뿌리면은 이렇게 아주 그냥 잘 자란답니다. 한번 심어 놓으면은 해마다 또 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다년생이기 때문에 해마다 꽃을 볼 수가 있답니다. 자, 봄에 펴서 요때쯤 되면은 이제 요 시기 6월 중순경쯤 되면은 이렇게 다들 시들어 버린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밑에 싹대도 다 말라서 죽어가듯이 있다가 가을쯤 되면 또 다시 살아난답니다. 하고초. 4대 항암약초로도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이 하고초에는.
꽃은 이렇게 보라색으로 피고, 몇 년 전에 제가 하고초가 보통 흰색인데, 아니 저기 보라색인데 흰색 하고초를 제가 키웠었어요. 근데 지금 몇 포기 되지는 않아요. 근데 많았었는데 관리를 잘 하지 못해 가지고 없어지고 한 3포기 정도 남아 있어요. 그리고 어제 채종을 해놨는데 그것도 좀 흰색이다 보니까 좀 희귀종이죠. 그리고 이 하고초는 여러 가지 색도 있어요. 분홍색도 있고, 여기 색깔이 여러 가지, 그러니까 몇 가지가 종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토종 하고초는 이렇게 보라색이랍니다. 어렸을 때 산소 주변이나 이런 데로 가면은 많았었죠. 근데 지금 이제 차츰 사라져가는 약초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뜯어서 요 끝을 입에다 대고서 이렇게, 그럼 단맛이 난답니다. 그래서 꿀풀이라고 한 것 같습니다. 벌들도 꽃 피는 시기가 되면 벌들도 상당히 많이 모여들어요. 밀원식물로도 앞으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양봉하시는 이제 분들은 하고초 해서 하고초 꿀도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다 <clears throat> 저한테는 다 약초죠. 이렇게 채종할 게 많습니다. 곰보배추 씨앗이 지금 다 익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다리를 이렇게 다치는 바람에 지금 계속 일이 지금 늦춰지고 있습니다. 이 아래는, 저 아래쪽 부분에는 우슬을 파종을 했어요. 우슬도 많이 있고, 중간쯤 올라오면은 머위도 심어져 있고, 땅두릅도 심어져 있고, 그리고 사철쑥, 인진쑥을 씨앗을 파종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상당히 많이 지금 올라오는 걸로 지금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며칠 좀 지나서 그 사철쑥, 인진쑥이죠. 진짜 인진쑥. 또 영상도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오후쯤에 비가 온다 그러니까 우산 꼭 챙기시고 안전운전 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